신명기 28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복을 받는 통로는 말씀이 기준이 됩니다. 행함보다 앞서는 것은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에 근거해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청종은 이르는 대로 잘 듣고 쫓는 것입니다. 순종은 순순히 따르는 것입니다. 복종은 명령이나 의사를 그대로 따라서 쫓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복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내적인 복과 외적인 복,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 하늘의 복과 땅의 복, 삶의 모든 영역에 필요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가장 귀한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약속의 말씀에 모든 복을 다 누리도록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으로 복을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복의 삶이 되어질 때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따라 청종, 순종, 복종을 즐겨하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